일례 스님이 안 계셔서 제가 일례까지 같이 할게요. 모든 사부대중은 주지 스님의 물음에 저와 같이 답을 하고 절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키겠느냐? 그러면 지키겠습니다. 잘하시죠? 제1계 중생을 죽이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중생의 생명을 죽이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소리가 좀 작습니다. 좀 크게. 제2계 주지 않는 것을 훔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주지 않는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3계 음행하지 말라. 재가자는 간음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음행이나 사음이나 간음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4계 거짓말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거짓말을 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5계 술을 과하게 마셔 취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술을 지나치게 마시거나 권하지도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6계 사부대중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세속의 신도나 출가한 스님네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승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7계 자기를 칭찬하지 말며 남을 비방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자기 자랑하거나 남을 헐뜯지 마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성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8계 인색하지 말며 구하는 이는 이를 욕되게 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짐짓 간탐을 부리고 욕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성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9계 성내지 말며 참회하면 잘 받아주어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성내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의 현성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제10계 삼보를 비방하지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너희가 그 몸으로 부처의 몸이 될 때까지 미래재가 다하도록 그 사이에 삼보를 비방하지 말라. 만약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42 현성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느냐? 안녕하세요. 박수는 안 쳐도 돼요. <laughs> 오늘 비가 많이 오죠? 비 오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좀 귀찮긴 하더라도 비는 사실은 생명수예요. 이 봄 기운을 더 힘차게 내서 모든 생명들이 잘 자라게 하려면은 이 비는 필히 필요한 겁니다. 그죠? 조금 귀찮고 또 비가 맞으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비가 생명수다 하고 우리가 이게 잘 모셔야 돼. 잘 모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을 즈음해서 부처님께서 오신 이 땅에 오신 뜻, 이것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태어나실 때 일곱 발짝을 걸으시고 하늘 위 아래 오직 나홀로 존귀하다. 삼계가 다 고통 속에 있으니 내 마땅히 편안케 하리라. 라고 이렇게 한쪽 손은 하늘을 향하고 한쪽 손은 땅을 향해서 이렇게 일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나신 것을 일대사 인연이다. 이렇게 일대사 인연. 그냥 우리처럼 인연돼서 태어났다가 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고, 그러한 태어남이 아니고, 도솔천에서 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나오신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중생으로 나오셔서 모든 중생이 하는 모든 과정을 다 거치시고 또 수행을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몸소 체험하시고, 그래서 평생을 인간처럼 사시다가 깨달음의 길을 가르치시고 열반하셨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치신 가장 근본적인 무엇이냐? 바로 우리 모두에게 다 자성이 있고 다 깨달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모든 만물이 다 깨달아져 있는 그런 존귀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나홀로 존귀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모든 깨달아져 있는 또 모든 생명체는, 모든 불성은 다, 생명은 다 불성을 가지고 있고 그 불성은 다 이미 다 깨달아져 있다. 그걸 우리가 스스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걸 알기 위한 그걸 가르쳐 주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는 어디로부터 누구로부터 구원을 받는 그런 종교가 아니고 다 미리 다 구원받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자각시키기 위해서 확인하는 확인시켜주는 종교다. 확인시켜줘. 여러분들은 다 부처님처럼 똑같은 분이다. 그거를 확인시켜주는 것이 바로 부처님이 그동안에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기도나 수행을 통해서 그 확인된 거를 스스로 비춰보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깨달음인 것이다. 그래서 그러한 평등, 그러한 이 깨달은 자리, 그 깨달은 근본 자리로 봤을 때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평등하다, 똑같다. 그리고 한 몸이다. 부처님께서 딱 보니까 이 모든 만물이 다 깨달은 것에 보니까 다 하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자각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왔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다 존엄하고 스스로 다 깨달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불교가 다른 종교에 비해서 좀 특성, 탁월한 특성이라면 뭐냐? 바로 첫 번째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평등하다, 평등하다. 평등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 만물이 동등하고 다 똑같은 평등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다 똑같은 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등한 존재다. 누구 하나 훌륭하고 누구 하나 훌륭하지 못하고 누구는 아랫사람이고 누구는 윗사람이고 이 모든 만물이 또 그런 것이 없다. 다 똑같은 존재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래. 누구 하나 돌아가시지 않는 분 없고 누구 하나 다 돌아가시면 다 똑같이 썩어서 없어지고 다 공으로 돌아간다. 이 세상 만물이 다 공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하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똑같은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런 곳에서 우열이 어디 있겠냐? 그런 곳에서 우열이 없는 것이다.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모든 불성은 다 한 몸이고 그 한 몸은 다 평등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는 평등하기 때문에 평화로운 종교다. 평등하기 때문에 평화로운.
우리가 평화를 깨지는 것은, 평화롭지 못한 것은 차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차별받고 있는 쪽에서 나름대로 안 좋은 감정을 갖게 되고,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적대시하게 되고, 이러기 때문에 평화롭지 못하다 하는 거예요. 이 모든 만물을 똑같이 부처님 마음으로 똑같이 봤을 때 이것은 바로 평화로운 것이다. 다음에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은 가장 보편적이다. 보편타당한 것이다. 부처님 가르침은 바로 보편타당한 가르침이다라고 한 거예요. 보편타당. 부처님 가르침 속에는 어떠한 신비주의, 또 어떠한 기적이나 이런 것을 바라지 않고 오로지 현실적이면서 보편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끔 보면 절에서 보면은 이제 한때 우담바라다 해가지고 우담바라 꽃이 폈다 해서 한때 유행했죠. 근데 내가 우리 목조 부처님 있죠? 목조 부처님을 다 옮기는데 이렇게 보니까 요 귀 밑에 그게 폈어. 우담바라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다가 이 우담바라는 이 뭐죠? 우담바라가 뭐죠? 실제는 잠자리, 이 실잠자리 알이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별거 아니야. 어? 그래서 다른 데서는 다 그거 가지고 그거 이렇게 했다 우담바라다 해가지고 막 중생을 현혹하고, 이 부처님께서 가장 다른 건 다 그냥 자애롭게 부처님께서 이렇게 했지만은 중생을 현혹시키는 그런 출가자가 있으면 굉장히 엄벌을 냈어요. 혼을 냈어요. 그럴 정도로 이게 중생을 현혹시키는 것이다. 중생을 현혹시키는 것은 어떤 기적이나, 불교는 가장 현실적인 거예요. 내가 밭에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또 팥을 심으면 팥이 나고, 콩을 심었는데 팥 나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항상 현실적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콩을 심었는데 열심히 거름을 주고 김을 메고 가물으면 물 주고 이렇게 열심히 가꾸면은 더 많이 수확하고, 또 그렇지 못하면은 작게 수확하고, 이게 가장 현실적인 거예요. 이게 그러한 것이 바로 불교의 가르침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여기에서는 어떤 기적이나 이상현상이나 형이상학적인 것이 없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그리고 보편타당한, 그리고 또 가장 현실적인 종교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중도적인 종교다. 중도적인. 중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는 이쪽 편이고 너는 이쪽 편이고 그러면은 가운데 편이다. 이것이 아니고 중도라고 하는 것은 바르다라는 거예요. 바르다. 팔정도를 즉 중도라고 그래요. 팔정도. 바르게 이 세상을 바라보고 바르게 말을 하고 바르게 행동하고 바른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이게 중도적 삶이다. 그만큼 우리 인류에게 모든 사람들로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불자라 해가지고 저 사람은 불자가 아니기 때문에 불성도 없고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아니면 안 좋은 사람이다. 뭐 이렇게 표현되는 것이 아니고 불자가 아니래도 그 사람이 많이 베풀고 마음을 착하게 쓰고 그러면은 선인 낙과, 착한 사람은 즐거운 과보를 받는다. 그것이 부처님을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즐거운 과보를 받는 것이고, 설사 불자라 하더라도 부처님을 평생을 아무리 열심히 믿고 불교에 절에 돈을 많이 갖다 준다 하더라도 악인 고과다. 악한 사람은 고통의 과보를 받는 것은 불자라 해도 설사 부처님을 아무리 지극정성으로 잘 모셨다 하더라도 예외가 될 수 없는 것이다. 이거 바로 부처님 말씀이에요. 어떤 종교를 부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말씀대로 잘 따르고 실천하는 거예요. 그거 바로 불자고 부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르는 것이다. 그런 것이지, 바로 불교는 부처님 말 믿고 잘 믿기만 하면은 부처님께서 잘 알아서 해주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기독교는 그래. 기독교는 기독교만 잘 믿으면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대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 가지 마세요. <laughs> 봤을 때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겠습니까? 옛날에 지나가 다리를 건너다가 물에 금은 보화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제 애가 타가지고 부처님께서 설화야, 설화. 애가 타서 그러면은 산신령이시여 아니면 신이시여 저 금을 내가 떨어뜨린 금을 지금 건져 올리게 해 주십시오 하면 건져 올라가겠습니까? 아니죠. 얼른 물속에 들어가서 어떻게든가 찾아봐야죠. 그죠? 그거와 똑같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에서 기대가지고 그래 간혹 보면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병이 나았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항상 얘기했다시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마음속에 심이 청정하면 신이 청정하다 하죠. 내 마음이 청정하면은 내 몸도 청정해져요. 그러면 내 몸이 청정하지 못한 그런 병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원리로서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은 병이 낫는 것이 자기 스스로 낫게 하는 것이지 어떤 관세음보살님이나 아니면 어떤 하나님이 낫게 해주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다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는 것이 바로 인과의 법칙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것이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간에 어떤 곳에 치우치지 않고 어떤 곳에도 분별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불교다. 그런 훌륭한 불교는 바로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준 것이다. 그 전에는 그런 걸 모르고 살아왔어요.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 거를 확 뺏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면은 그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살면은 한평생 살아가는 것으로서 이 모든 것이 끝난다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간에 이 한평생을 잘 먹고 잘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은 이 한평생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이 끝이 아니고 다음 세상에 과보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일깨워 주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불자님들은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을 즈음해서 등도 달고 그런 훌륭한 말씀을 하신 우리 부처님에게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는 이 등을 달고, 이 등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의미냐면 바로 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지혜. 나한테도 부처님과 같은 그런 지혜를 조금 나눠줘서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롭게 좀 살아가고, 그리고 또 자비의 등에 또 자비의 등, 자비의 등. 이 세상에 나의 자비심이, 부처님의 자비심이 우리 중생들에게 골고루 나눠져서 우리 세상, 인간 세상이 편하게 하십사라고 하는 그런 바람으로 우리가 등을 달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 등은 다셨죠? 근데 등이, 요 법당 등이 많이 안 달렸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등을 달 때 보면은 우리 내 가족만 달아. 내 가족만 다는 게 아니라 이 자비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나보다는 남을 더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비심이에요. 그러한 자비심을 자비의 등이 되려면은 나 등도 켜지만은 주변에 가까운 이웃의 등도 하나 정도는 더 켜는, 내가 법당에 등 하나 켰어. 그러면은 저 바깥에 등은 하나 정도는 이웃을 위한 등을 하나 더 켜는 그런 부처님 오신 날이 될 수 있도록 바라며 오늘은 법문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